마리오 카트는 1등을 목표로 하는 레이싱 게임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좀 느긋하게 출발해 보도록 하죠. 우리는 마리오 카트를 하며 언제나 선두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경기 내내 후순위에 있다가 마지막 레이스에서 1등으로 골인 지점에 들어가기만 해도 결국에는 1등이거든요. 물론 여러분이 듣기에는 이론상 가능한 말이지 그걸 누가 하냐고 되물으실 수 있지만 코스 중간중간에 있는 아이템을 적재적소에 잘만 활용하면 됩니다. 마리오 카트는 순위에 따라 아이템이 다르게 등장합니다. 순위가 높을 때는 하위 아이템이 등장하는 반면 순위가 낮을 때는 상위 아이템이 등장하죠. 일부러 뒷순위로 빠져 강력한 아이템을 얻은 뒤 레이스 후반에 앞으로 치고 올라오는 bagging이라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1등이 되었다면 어떨 것 같나요? 1등이라는 기쁜 마음도 분명 존재하겠지만 머릿속은 온통 파랑 등껍질과 빨강 등껍질로 가득할 것입니다. 사실상 12명의 공격을 방어해야 되는 입장이니까요. 그렇기에 bagging은 12명이 공격할 틈을 주지 않고 순식간에 선두로 나아가는 완벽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지만 뭐 세상에 완벽한 전략은 없죠. 맞습니다. 본 전략은 극단적인 양날의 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상위 아이템은 순위가 낮을수록 등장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운이 정말 안 좋으면 꼴찌임에도 하위 아이템이 등장한다는 것이죠. 그럼 좋은 아이템이 나와줄 때까지 기다리면 되지 않냐고 하실 수 있는데요. <laughs> 너무 오래 기다리다간 플레이어들과 너무 떨어져서 좋은 아이템이 등장해도 플레이어만 따라잡다가 경기가 끝날 수도 있죠. 그렇기에 bagging은 실력과 운 둘 다 따라주지 않으면 아무리 강력한 아이템이 등장해도 꼴찌는 꼴찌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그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혼자서 쓸쓸히 레이싱 게임을 하는 웃지 못할 상황이 올 수도 있죠. 하지만 12등에서 순식간에 1등으로 치고 올라갔을 때 그 쾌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기에 난 게임 실력에 자신이 있다, 운 하나만큼은 뛰어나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가벼운 마음으로 도전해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